안녕하세요. 마술 같은 하루 명준몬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가장 잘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우리 모두가 관심 가져야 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이야기 들으시면서 이 백지 카드들도 눈여겨봐 주세요. 여러분들이 원하는 나라는 어떤 나라인가요? 여러분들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인가요? 만약 그 소중한 것을 지킬 수 없는 나라라면 어떠시겠나요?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이 나아갈 방향을 결정짓게 될 정말 중요한 날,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이번 선거의 날짜는요, 사월 십오일입니다. 아, 만약 사월 십오일 수요일 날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은 사전투표일인 사월 십일 그리고 십일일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. 두 날 모두 투표 시간은 다르지 않습니다. 본 투표일인 십오일, 사전투표일인 십일 그리고 십일일 두 날 모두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투표 가능합니다. 기존 만 십구 세, 스무 살부터 가능했던 투표가 올해부터는 조금 바뀌었습니다. 이천이 년생 열여덟 살부터 투표가 가능해졌는데요. 우리 학생 여러분들도 꼭 투표하시기 바랍니다. 아, 참고로 인증샷, 기표소 내에서 사진을 촬영하거나 본인이 촬영한 투표 내용을 주변에 유포하게 되면 불법입니다. 투표 내용을 선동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. 우리 대한민국의 앞날을 올바르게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의 한 표 한 표가 정말 중요합니다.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 꼭 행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, 투명하고 깨끗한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 모두가 투표해야 합니다. 소중한 한 표들이 모여서 더 아름다운, 더 밝은 대한민국의 내일을 만듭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마술 같은 하루 명준몬이었습니다.